자, 57번 Y축에 접하는, 자, 이거 어제 접선 얘기했지. 접할 때는 이렇게 선을 긋고 원을 그려보자. 이렇게 원을 딱 그려보면 Y축에 접했지 이게. 그러면 여기 봐요. 여기 반지름이 X좌표, 중심의 X좌표가 반지름이 된다는 소리야 이게. 그림을 그려보라는 소리야. 이렇게 긋고 원을 이렇게 딱 그려보라는 소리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아, 요 놈이 요렇게 됐으니까 요 길이가 A가 되겠지. 중심 A, B라고 하면 요렇게 온다는 소리야. 그럼 중심의 좌표를 구해보면 얼마? 마이너스 2, 얘는 마이너스 2분의 K. 자, 부호 바꾸고 절반이지. 축방이 그래. 부호 바꾸고 절반이야. 여기서는 왜냐면 2차 계수가 다 1이기 때문에 2분의 계수야. 1차 계수. 그 다음에 마이너스야. 앞에 부호 바꿔가지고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야. 자, 그 다음에 반지름은, 이거 반지름 필요 없겠네 지금. 반지름 필요 있겠다. 필요 없진 않겠다. 왜냐면 원이 돼야 되니까. 필요한 거 플러스 4, 필요한 거 4분의 K에 제곱이 필요하지. 그럼 이쪽이랑 똑같은 게 필요하지 지금. 4분의 K 제곱 필요하고 플러스 4가 있었는데 얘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5가 되고 얘가 0보다 커야 되지. 이게 식이 하나 있어야 된다고. 이게 원의 조건이야. 원의 조건이 필요해. 원의 조건. 왜냐면 상수 K가 값이 두 개가 나오면 하나는 버려야 되니까. 하나만 나오면 상관없는데. 뭐 하나가 나올 수도 있고 뭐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하겠다면. 자, 중심이 2, 4분면 위일 때. 중심이 2, 4분면 위에. 아, 이거 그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구나. 이거 이렇게 풀면 이거는 이거구나. 이거 왜 이렇게 나지? 이건 뭐 이렇게 풀어야겠네. 자, 뭐하고 똑같냐면 중심의 제곱이 반지름. 그러니까 중심하고 반지름, 중심 x좌표하고 반지름이 같다. 지금 이렇게 푸는 거지, 이 문제는. 그러니까 얘가 보면 이렇게 하고 정확히 적어보면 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k이고 요 반지름이 현재 얼마냐면 루트를 씌우자고요. 루트 4분의 k제곱 마이너스 5란 얘기야. 얘가 반지름이잖아 지금. 얘가 이렇게 같아야 되지 지금. 누구랑 누구랑 얘랑 얘랑 같아야겠지. y축이 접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는 루트 4분의 k제곱 마이너스 5고 4는 4분의 k제곱 마이너스 5고 9니까 36이 k제곱이고 k가 뿔마 6이야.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는데 굳이 이거 안 해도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조건 중에 우리가 안 쓴 게 있지? 2, 4분면에 있다. 2, 4분면은 x가 음수이고 y는 양수야. 얘가 양수야 돼. 중심에 y좌표가 양수야 돼. 2, 4분면에 있기 때문에 얘가. 그럼 중심 y좌표 양수니까 얘는 양수니까 마이너스 k가 양수, k는 음수지. K는 마이너스 6이다 라고 할 수 있다는 소리. 근데 이거 해도 돼. 근데 이거 하면은 뭐가 있냐면 얘는 해봐. k제곱이 크다 20보다. 그지? 그럼 k가 루트 20 뿔마, 이렇게 k가 20 루트 20보다 크고 마이너스 루트 20보다 작다. 뭐 표를 보면 안 되지.
별 도움이 안 되냐면 여기서 지금 음수만 하면 되는데 굳이 이거 갖다가 쓸 필요 없잖아. 그래서 쓰면 이제 그런 얘기지. 루트 20보다 크다 그러면 요것도 되고 또 되는데 요 조건에 맞추려면 K가 음수여야 된다니까 요는 버리고 이것만 가져간다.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현재 지금 원의 조건이 필요가 없어졌지. 자, 그럼 문제를 보면 어떻게 풀어? 언제는 원의 조건을 보느냐? 지금 여기서는 뭐만 따졌냐면 조건이 두 개밖에 없어요. 접하는. 그 다음에 뭘 봤어? 중심까지밖에 안 나왔으면 원의 조건은 필요가 없다는 거지. 내가 노파심에 다 하는 거야 그냥. 이거저거. 혹시 빼먹을까봐 문제를 풀 때. 근데 여기서는 y축이 접했다는 것과 원의 중심만 가지고 이 조건만 가지고 풀면 되기 때문에 굳이 원의 조건까지는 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자, 이런 문제는 시험에 잘 나온다 안 나온다? 축에 접하는 거 이런 문제는 잘 나오는 문제니까 빨리 풀어야 돼요. 이건. 자, 항상 이쯤하고 지나면 대입. 이걸 먼저 해야 하는 소리야. 첫 번째 식은 대입하면 25하고 16이면 41. 그지? 16하고 20 맞지? 그 다음에 대입하면 2, 5, 10 더하기 8a 더하기 b가 0. 1번식. 그 다음에 X에 접했으니까 그림 살짝 그리면 중심 a, b라고 봤을 때 요게 지금 b가 되겠지? 그러니까 아, 중심의 y좌표랑 반지름이 같구나. 그럼 중심을 가져와. 중심이 1, 마이너스 a고 반지름 찾기 위해서 플러스 4가 필요하고요. 플러스 4a에 제곱이 필요하니까 4a제곱 플러스 4에다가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b가 바로 r 반지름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반지름 제곱 고로 반지름 제곱 r의 제곱이 뭐여야 돼? 이 y축의 이 중심 y좌표의 제곱과 같잖아. 여기서 얘 a, b는 대표적으로 한 거지. 대표적으로 지금 대표적으로 원래 이동을 했던 기본적으로 봤을 때 a, b라는 얘기지. 이 문제에서는 a, b가 따로 있지 지금. 이렇게 되시니까 요놈 제곱한 거 4a 제곱 더하기 4 마이너스 b가 a의 제곱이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식 두 개 올리면 끝나. 대입하겠지. 여기다가 대입하겠지. 왜냐면 얘는 1차고 얘는 2차기 때문에 대입하면 되지. BB 서로 같잖아. 그러니까 a에 관한 식이 나오겠죠. 여기서 a에 관한 식이 구해볼까 그냥 끝까지. B가 마이너스 8a 얘가 지금 31 마이너스 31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3a제곱 마이너스 부호 바꿔보면 플러스 8a 그 다음에 4가 있었고 플러스 31이 되니까 35 이렇게 되겠네. 이게 인수분해 되나? 틀리지 안 틀렸지? 잠깐만. 자, 여기 틀린 거 고치자고. 이제 찾아야지. 아니, 은신분해 안 되니까. 어디가 틀렸나 했더니 여기가 틀렸네. 가끔 이렇게 미칠 때가 있어. A제곱인데 지금 4a제곱이라 했지. 얘가 4일 때가 지금 4a제곱이지. 2니까 얘가 A제곱. 그럼 여기가 A제곱. 요거 바꾸면 되잖아. 나머지는 다 똑같아 지금. 요 똑같아. 이제 여기까지 식이 다 똑같, 다 맞는데 여기만 틀린 거야 지금. 그럼 이거 사라지고 B가 4. B가 4니까 대입하면 그냥 나오지. 오케이? 이거 할 필요 없지. 지금 여기서 A제곱이 서로 사라지면 끝났다는 얘기야 그냥 계산이. 지금 여기서 잘못한 거야 여기서. 여기서 잘못했는데 아무도 몰랐네. 나도 몰랐고.
자, 동시에 접한 거는 뭐가 중요하다 했냐면 이 네 군데 중에서 어디에서 접했느냐가 중요하다 했어요. 이 네 군데 중에서. 자, 요거를 지나 찾아. 몇 사분면이냐? 1, 마이너스이니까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여기에 이렇게 접혀있는 얘기지. 그러면 중심의 좌표는 r, 마이너스 r이 된다는 얘기야. 반지름은 r이고 다 r이야. 다 r. 다 r인데 부호가 중요하다고. 그러면 우리가 찾는 원방은 x 빼기 r의 제곱 플러스 y 더하기 r의 제곱 그 다음에 r의 제곱 이거 여기다가 이거를 대입을 해. 대입을. 그러면 원이 두 개가 나올 거야 아마. 대입을 하면 얘가 1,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2. 그러면 r제곱이 두 개 있으니까 2r제곱 넘어오니까 r제곱 다 해버려서 r제곱 지금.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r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2r 마이너스 4r 그럼 마이너스 6r 플러스 1 플러스 4 플러스 5가 0. 그러면 1하고 5 반지름 1하고 5니까 넓이는 1하고 이렇게 파이랑 여기서 나오는 거 25파이랑 둘이 더해주면 26파이가 답이 나오지? 26파이가 답이 나오겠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왜 두 개 나오냐면 이렇게 있으면 이 점을 지난다 해보자고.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원이 이런 원이 있을 수가 있고 이런 원이 있을 수가 있겠지. 이런 원이 큰 거 접하면서 이렇게 양쪽에 접하면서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소리야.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할 수, 두 개가 존재해 무조건. 사실은 한 점을 지나고 양쪽이 다 접하는 것은 작게 하나 있고 큰 게 하나 있고. 그럼 어쩔 때는 외접을 하고 어쩔 때는 두 점에서 만나면서 들어올 수도 있어. 얘가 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있으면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겠지. 두 개 지나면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지. 중심부터 중심까지 거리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오기도 해. 만약에 중심부터 중심을 거리 구해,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를 구하시오. 넓이가 아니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중심이 r, 마이너스 r이니까 1, 하나는 1, 마이너스 1이지. 하나는 5, 마이너스 5야. 이 사이 거리 구하면 돼. 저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돼. 그림 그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그냥 우리가 만들어 놓은 요게 다야. 지금 하고 있는 건 요게 다야. 그냥 이 눈으로 보고 있는 거 하나 그랬지만 두 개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